아, 안녕하세요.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햄스터 이제 질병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번에는 wet tail에 대해서, 설사병에 대해서 어, 말씀드렸다고 하면, 이번에는 이제 어, 그 종기에 대해서, 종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정말 햄스터만큼 종양이 다양하고 잘 생기는 동물이 없을 거예요. 수명이 정말 이 년에서 삼 년, 뭐 그, 어, 삼 년에서 사 년 큰 아이들은 그렇게 이제 골든 햄스터들은 그렇게 이제 생, 어, 살 수 있는데, 그 사이에도 종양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동물이 어, 정말 햄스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고슴도치도 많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제 햄스터 종양은 머리부터 발끝까지, 그 꼬리 끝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전신에 유선 조직이 조금씩 다 있거든요. 근데 그 언제든지 그게 유선, 유선이 그 가슴 부분에만 있는 게 아니라, 그리고 수컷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, 얘네들은 정말 피부 표면 밑에 있는 그런 조직에, 그 지방세포나 이런 피하 조직 안에 굉장히 유선 조직이 발달돼서 전신에 생길 수 있는 동물이래요. 그래서 특별히 다, 어, 그런 종양이 잘, 종기가 잘 생길 수 있는, 어, 동물이라고 해요. 그리고, 어, 정말 어느 부위, 머리, 정말 뭐, 눈, 머리, 그다음에 뭐 등허리, 유선, 뭐 뼈, 꼬리, 뭐 이렇게 생식기 그쪽에 다 종양이 잘 생길 수 있는, 어, 음, 동물인데요. 항상 물어보시는 게 제가 잘못 키워서 이런 게 생기나요? 이런 질문을 많이 들어요. 근데 그건 아니고요. 유전적 질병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엄마가 잘 종기가 생겼다면 아들이나 딸이 그렇게 잘 생길 수 있는 동물이고, 그리고 그 동물, 어, 별 분포로 봤을 때도 음, 이게 이제 햄스터가 굉장히 잘 생길 수 있는 동물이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, 어, 잘못 키우셔서, 잘못 먹이셔서 이렇게 생길 수 있는 질환은 아닙니다. 절대. 그리고 이제 가장 만약에 발견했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빨리 발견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이제 애들이 핸들링이 됐든 안 됐든, 어, 잘 만져보시고 관찰하시고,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항상 어, 뭔가 볼록하네, 뭔가, 어, 튀어나왔네, 뭔가 평소에 보이던 게 아니야, 그러면은 바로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되세요. 그래서 그 또 세포 분열이 굉장히 빠른 동물이에요. 그래서 음, 정말 좁쌀 많았던 게 오십 원짜리 동전만 해지는 게 한 달도 안 걸리는 동물이에요. 정말 그래서, 어, 작은 병변이었을 때 제거를 했을 때는, 어, 재발을 하더라도 정말 생존율이 더 높아지는데요.
아, 괜찮겠지. 이 정도면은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해도 될 거야. 좋아질 거야. 라고 생각하시면은 나중에 치료 시기가 놓쳐져 버리는 경우가 있고 수술 시기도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너무 안타까워요. 그래서 손을 못 쓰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정말 관찰을 잘 예쁘게 잘 해주시고 조금만 이상이 있다면은 한번 의심해 보시고 상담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종양은 누구나 어떤 햄스터도 생길 수는 있는 확률이 높은 동물이라는 거, 그리고 작을 때 발견해서 빨리 빨리빨리 제거해 주시는 것이 가장 생존율을 높일 수 있다는 거, 그거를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